재건축, 재개발 같은 정비 사업이 남은 하반기 국내 대형 건설사들의 치열한 전쟁터로 떠올랐습니다. 경쟁력 있는 단지의 사업을 누가 수주하느냐에 따라 건설사들의 순위가 크게 뒤바뀔 전망입니다. 김원규 기자입니다.
최근 총 사업비 삼천팔백억 원 규모의 송파구 마천 사 구역 재개발 수주를 따낸 현대건설. 올해 열두 개 사업지에서 도시정비사업 부분 수주액 이조 구천억 원을 기록해 삼조 클럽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이로써 도시정비사업 부분에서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삼 년 연속 일 위 달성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우수한 사업성까지 갖췄기 때문에 충분히 하이엔드 브랜드도 적용 가능하다고 봤고, 송파구의 첫 디에이치 랜드마크 단지로서 브랜드 홍보 효과와 향후 주변 지역 수주 확대까지 고려해 신중하게 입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대우건설이 현대건설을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지난 오일 수주한 오천억 원 규모의 파주 일 다시 삼 구역 주택 재개발을 포함해 총 열 개 사업지에서 이조 칠천억 원의 수주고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지에스건설과 DL이앤씨, 포스코건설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건설사 간 수주 격차가 크지 않은 가운데 사 분기 대형 공사 발주가 예정돼 있어 수주전이 치열한 상황. 특히 사업비 일조 원에 달하는 신림 일 구역을 수주할 경우 정비사업 수주 일 위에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표적으로 지에스건설은 DL이앤씨, 현대엔지니어링과 컨소시엄을 이뤄 입찰에 나섰습니다. 또 노원구 백사마을 재개발 사업에도 단독 입찰했습니다. 용산 한강맨션 재건축 수주의 경우 지에스건설과 삼성물산이, 과천 주공 오 단지 재건축은 지에스건설과 대우건설이 수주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주요 사업지의 경우 대형 건설사들의 경쟁이 더 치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수주액 일 위가 차지하는 그 의미는 그만큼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미분양 걱정이 없는 안정적이고 널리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정비사업, 또 코로나로 일감이 부족한 건설사들이 수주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김원규입니다.
건설사들은 이런 경쟁적인 분위기 탓에 공격적인 제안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고급 단지가 아닌 곳에 프리미엄 브랜드를 달아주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기도 하는데 이런 방식이 오히려 브랜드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어서 홍헌표 기자입니다.
서울 서남권 최대 재개발 지역인 신림 일 구역입니다.
이곳 신림 일 구역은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이 도입돼 용적률이 높아져 사업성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용적률 상향으로 기존 약 이천팔백 가구에서 사천삼백 가구로 세대수가 늘어날 전망입니다.
예정 공사비만 일조 원이 넘는 곳으로 DL이앤씨와 GS건설, 현대엔지니어링 컨소시엄이 시공사로 선정될 것이 유력한 상황인데, 이 컨소시엄은 조합의 하이엔드 브랜드 사용도 제안했습니다. 북가좌 육 구역 재개발 수주전에서 DL이앤씨와 롯데건설이 맞붙어 DL이앤씨가 시공권을 거머쥐었습니다. 하지만 수주 과정에서 롯데건설이 먼저 하이엔드 브랜드를 조합에 제안했는데 DL이앤씨가 뒤늦게 공사비 인상 없이 하이엔드 브랜드를 붙이겠다고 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일부 대형 건설사들이 프리미엄 단지라는 의미로 하이엔드 브랜드를 만들어 정비사업 수주에 적극 나서고 있는 상황. 대표적으로 현대건설의 디에이치, DL이앤씨의 아크로, 대우건설의 서밋, 롯데건설의 르엘 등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조합이 하이엔드 브랜드를 선호하는 이유는 랜드마크 단지라는 인식과 함께 상대적으로 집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다만 실제 고급 단지가 아닌 곳에 하이엔드 브랜드가 적용되다 보니 일반 아파트 브랜드와 차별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수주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 하이엔드 브랜드가 비강남권으로 확대되는 모습인데요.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브랜드 프리미엄이 자산가치 상승에 미치는 영향력이 이전보다 낮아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조합 입장에서 브랜드라는 거칠애보다 설계와 공사비 등 내실을 따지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한국경제TV 홍헌표입니다.